성령의 열매와 동행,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6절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정성껏 심으신 성령의 나무 한 그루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참 신비롭습니다. 내가 애써서 열매를 매달려고 땀 흘리는 나무가 아니라 성령님이라는 깊은 뿌리로부터 생명수를 공급받을 때 자연스럽게 열매가 맺히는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이 나무에는 9가지 하늘의 열매가 열립니다. 내 기분대로가 아니라 미운 사람에게도 먼저 다가가는 사랑, 좋은 일이 없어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희락, 거센 파도 속에서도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평화로운 화평이 열립니다. 또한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에 느긋하게 기다리는 오래 참음, 남의 아픔에 함께 울어주는 따뜻한 자비, 그 마음을 담아 직접 손을 내미는 양선이 가지마다 맺힙니다. 남이 보든 안 보든 맡은 자리를 지키는 충성, 충분히 화낼 수 있는 상황에서도 부드럽게 감싸주는 온유, 그리고 내 마음의 브레이크를 잘 밟는 지혜인 절제까지, 이 모든 것은 성령이라는 한 나무에서 피어나는 풍성한 결실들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내 힘으로 사랑하려 하고 내 의지로 꾹 참아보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내 힘으로 억지로 매달아 놓은 열매는 금세 시들기 마련입니다. 내 노력이 앞서다 보면 마음은 쉽게 지치고 맙니다. 진정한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저 주님께 제 마음을 꼭 붙들어 맵니다라고 솔직하게 고백할 때 비로소 맺히기 시작합니다. 내가 열매를 만들려 애쓰는 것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생명이 자연스럽게 밖으로 배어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에서 시작해 절제로 마무리되는 이 고운 성품들은 세상의 그 어떤 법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차서 나도 모르게 밖으로 새어나오는 행복한 습관과도 같습니다. 마치 향기 가득한 방에 머물다 나오면 내 몸에 자연스레 향기가 배어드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마음이 지치고 답답해질 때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님이 여러분을 통해 맺으시는 그 아름다운 성품은 세상의 어떤 방해나 어려움도 결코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 머물면 평화는 자연스레 찾아옵니다. 나무가 계절을 따라 묵묵히 열매를 맺듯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문득 문득 내 모습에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은혜를 듬뿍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나도 모르게 고집이 툭 튀어나오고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심이 마음속에서 꿈틀거리기도 합니다. 나는 왜 이럴까 하는 자책이 밀려올 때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고도 놀라운 약속을 들려줍니다. 바로 우리의 못난 옛 모습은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사라졌다는 선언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말은 단순히 내 성격을 조금 고치거나 억지로 참아보는 수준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던 이기심과 욕심이 더 이상 나를 휘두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아예 그 권세를 끝내버리셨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추한 욕심과 과거의 허물들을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과 함께 깨끗이 치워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왜 신앙생활을 하며 지치고 힘들어할까요? 그 이유는 자꾸만 내 힘으로 무언가를 증명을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만큼 정성을 쏟았는데 왜 아무도 몰라줄까 하는 서운함. 무조건 내 생각대로 되어야 해 라고 우기는 고집이 우리를 방전시키고 힘 빠지게 만듭니다.
우리의 삶을 자동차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자동차에는 라이트를 밝히고 음악을 들려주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는 외부에서만 충전되는 것이 아닙니다. 차가 달리는 동안 내부의 발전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가며 배터리를 계속 충전시켜 줍니다. 만약 이 발전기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새 배터리를 끼워 놓아도 얼마 못 가 차는 멈춰서고 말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원리도 이와 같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인생의 영적 발전기와 같으십니다. 우리가 땀 흘려 노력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충전시켜 주셔야 합니다. 성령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내가 가장 약해져 있을 때, 내가 실수하고 넘어져 있을 때 바로 곁에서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실패와 실수를 거듭하게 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가 다시 시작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잘 되기를 누구보다 바라시는 분입니다. 발전기를 통해 배터리가 충전되어 필요한 곳곳에 전력을 공급하듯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관찰하시고 새로운 힘을 부어주셔야 비로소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내가 맺으려 애쓰는 열매는 금방 시들지만 성령님께 연결되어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향기로워집니다. 마음이 답답할 때마다 솔직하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성령님, 저를 다시 충전시켜 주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용서를 구하고 그분께 마음을 기대는 순간 우리 인생의 발전기는 다시 힘차게 돌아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아마도 나 자신일 것입니다. 이제 믿음 안에서 나를 증명하려고 너무 애쓰거나 잘 보이려고 몸부림치지 마십시오. 그럴 때마다 마음속 조용히 그러나 당당하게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부족하고 고집센 옛날에 나는 이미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제 내 안에는 오직 예수님만 사십니다. 이 고백은 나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자유를 찾는 선언입니다. 내가 꽉 쥐고 있던 힘을 뺄 때에 비로소 내 안에 예수님이 기쁘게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나는 이제 내 고집과 욕심이라는 감옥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삶의 가장 큰 기쁨이자 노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자주 마주하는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세상 밖에서의 모습이 따로 노는 어색한 불일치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참 은혜로운데 문을 나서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순간 우리의 걸음걸이는 신기하게도 예전에 거칠고 조급한 모습으로 되돌아가곤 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갈라디아서 5장 25절은 아주 중요한 길을 제시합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여기서 성령으로 사는 것과 성령으로 행하는 것은 비슷해 보이지만 아주 깊은 차이가 있습니다. 성령으로 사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생명을 얻은 상태 그 자체를 말합니다. 나무로 치면 땅속 깊이 박힌 튼튼한 뿌리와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거기서 멈추지 말고 성령으로 행하라고 우리를 초대합니다. 여기서 행한다는 단어의 원래 뜻을 살펴보면 참 재미있고 감동적입니다. 바로 보조를 맞추어 함께 걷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군인들이 행진을 할 때 앞사람의 발소리에 맞춰 발을 내딛는 것처럼, 혹은 다정한 연인이 보폭을 맞춰 산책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박자에 우리의 발걸음을 딱 맞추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마음만 앞서서 성령님보다 저만치 앞서 달려가다가 길을 잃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낙심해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제자리에 주저앉아 고집을 피우기도 합니다. 내 열정이 지나치면 성령을 추월하게 되고, 내 두려움이 앞서면 성령님의 손을 놓치게 됩니다. 성령으로 행한다는 것은 결코 거창하거나 대단한 업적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말을 건넬 때 날카로운 기분 대신 성령님의 온유한 박자에 맞추어 부드럽게 말하는 것, 막막한 상황을 만났을 때 내 조급함 대신 성령님의 평안한 박자에 맞추어 묵묵히 기다려주는 것, 바로 그 작은 보조 맞춤이 성령으로 행하는 삶의 진수입니다. 여러분, 이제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겨보십시오. 그분이 내딛는 발걸음에 내 발을 가만히 포개어서 함께 걸어보십시오. 내가 억지로 길을 만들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앞서가시는 성령님의 등을 바라보며 그분의 박자에 맞춰 한 걸음씩 내딛다 보면 우리의 삶은 어느덧 지치지 않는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 신비롭고 행복한 동행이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시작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걷다 보면 참 묘한 마음의 유혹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분명 처음 시작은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순수한 마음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덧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이만큼 수고한 걸 누군가 알아주기는 할까 하는 마음이 슬며시 고개를 들곤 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5장 26절은 우리 마음에 가장 깊은 곳을 찌르는 단호하면서도 사랑의 권면을 들려줍니다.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여기서 말하는 헛된 영광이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알맹이가 없는 빈 껍데기 같은 영광을 말합니다. 내면에서 성령의 열매가 차올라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향기가 아니라 오로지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억지로 꾸며내고 포장한 가짜 모습입니다. 참 재미있는 사실은 우리가 이 껍데기 영광의 마음을 뺏기는 순간 우리의 삶에는 곧바로 두 가지 부작용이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바로 노엽게 하는 것과 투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남보다 조금 더 잘났다고 생각될 때는 은근히 상대를 무시하며 상대의 마음을 노엽게 만들고, 반대로 나보다 남이 더 앞서가는 것 같을 때에는 견디지 못하고 시기하며 질투하는 투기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의 정원은 거칠어지고 성령님과 맞추던 아름다운 발걸음의 박자도 한순간에 엉망이 되고 맙니다. 결국 공동체의 평화는 깨지고 나 자신도 깊은 공허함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누가 더 잘하나 겨루는 경쟁이 아니라 손을 잡고 함께 가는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성도는 내가 이겨야 할 라이벌이 아니라 주님이 외롭지 말라고 내게 붙여주신 소중한 선물입니다. 내가 남들보다 조금 뒤처져 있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 내가 주인공처럼 돋보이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이름은 세상의 기록부에는 흐릿하게 적혀 있을지 몰라도 하늘나라 생명책에는 그 누구보다 선명하고 귀하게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영광은 사람들의 화려한 박수갈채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골방에서 묵묵히 기도할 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이름 없이 헌신할 때, 나를 바라보며 은은하게 미소 지어주시는 그 주님의 그 사랑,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구해야 할 유일하고 참된 영광입니다. 이제 남과 비교하며 흔들리던 눈을 지그시 감고 나를 사랑으로 부르신 주님께만 시선을 고정해 보십시오. 질투와 화가 사라진 그 빈자리에 세상은 줄 수 없는 성령의 참된 평안이 선물처럼 우리에게 깃들 것입니다. 주님의 미소 하나면 충분하다는 그 든든한 믿음이 여러분의 삶을 가장 빛나는 보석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문득 지치고 낙심이 찾아온다면 그것은 우리가 여전히 내 힘으로 사령하려 하고 내 인내로 참으려 애쓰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지만 제 안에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겸손하고도 솔직한 고백입니다. 내가 움켜쥐고 있던 정욕과 고집이 이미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우리 삶에는 성령님의 진짜 일하심이 시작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남들보다 빨리 달려가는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향해 올바르게 서 있는 방향의 문제입니다. 또한 나 혼자 타오르는 뜨거운 열정보다 중요한 것은 내 곁에서 걸어가시는 성령님과 발걸음을 맞추는 보조에 있습니다.
성령님보다 앞서가서 스스로의 의로움에 교만해지지도 말고 성령님보다 뒤처져서 스스로의 부족함에 낙심하지도 마십시오. 그저 오늘 내 곁에 이웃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에 성령님의 온유한 박자를 담아내는 것, 그 세밀한 보조 맞춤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성령 충만한 삶의 실체입니다. 세상이 부추기는 헛된 영광은 결국 우리를 남과 비교하게 만들고 질투와 분노의 늪으로 몰아넣을 뿐입니다. 이제 그 피곤한 비교의 눈을 감고 오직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주님께만 시선을 고정해 보십시오. 남들이 알아주던 말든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며 걷는 여러분의 그 신실한 걸음을 주님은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한 열매로 기쁘게 보고 계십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우리의 삶을 억누르고 감시하는 엄격한 규칙이나 굴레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 그 어떤 권력이나 법도 가둘 수 없는 하늘의 자유이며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행복한 특권입니다. 내 고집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시고 이제 내 안에 성령님과 함께 가벼운 마음으로 동행하십시오. 계절이 바뀌면 나무에 반드시 열매가 맺히듯 성령의 박자에 발을 맞추어 묵묵히 걷는 여러분의 삶 속에는 반드시 가장 아름다운 하늘의 열매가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그 참된 평안과 기쁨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위에 그리고 고단한 마음의 중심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